안녕하세요. 리치부동산 공인중개사 급매티비입니다. 매물위치와 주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매물위치의 행정구역인 칠곡군 석적읍은 인구 약 삼만 명이 살고 있으며 평균 연령은 약 삼십육 세입니다. 구미 삼 공단의 일부가 석적읍에 위치해 있고 삼 공단에는 삼성전자, 엘지디스플레이, 에스케이실트론 등 다양한 첨단 산업회사들이 있습니다. 직주근접으로 석적읍은 선호도가 높은 동네입니다. 매물위치에서 남구미대교를 통해 구미 일 공단까지는 십 분 내외로 출퇴근이 가능합니다. 남구미 아이씨도 가까워서 시외로 이동 또한 편한 위치입니다. 제일 종 일반 주거지역에 팔 미터 도로를 접해 있습니다. 물건 현황 안내드리겠습니다. 토지 백오십오 평, 건물 백구십구 평, 지상 사 층 건물, 사용 승인일 이천오 년 칠월 십이일, 이천이십사 년 최신 시골 리모델링 완료. 주차는 자주식으로 열두 대가 가능합니다. 공사가 사월 중 마무리 단계에 현재 남은 호실은 세 곳이며 씨씨티비도 매립하기 전입니다. 천정 텍스 파손된 곳 없고 씨씨티비 매립할 위치 보이네요. 총 세대 구성은 일 층은 지상주차장이며 이 층과 삼 층은 동일한 원룸 네 가구, 미투 한 가구, 투룸 한 가구이며 사 층은 원룸 두 가구, 미투 두 가구, 투룸 한 가구로 총 열일곱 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시는 매물은 다가구 건물에서 나올 수 있는 사이즈에 꽉 채운 특대형 사이즈입니다. 리모델링 건물이 평당 천만 원 안팎으로 거래가 되는데 이 건물은 평당 육백만 원이 안 되는 가격이라 충분한 메리트가 있다고 보여지네요. 촬영해둔 방 내부 영상 안내드리겠습니다.
매매 상세 내역을 안내드리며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도 좋은 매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구독하셔서 빠르게 안내받으세요. 매매금액 구억 사천만원, 인수가 구천만원, 임대총액 사백사십이만원, 월순수익 삼백만원. 더욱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 급매티비로 연락주셔서 편하게 상담받아보세요.